지구의 평화를 위해서
아, 예, 지금 우뢰매 오 탄 블루레이를 켜봤습니다.
탄생의 뉴머신
그 우뢰매 조회수가 많이 나와서 아마 오 탄, 육 탄, 그리고 칠팔구, 어, 남은 블루레이, 아, 블루레이도 한번 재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구를
예, 뭐 장면 선택 뭐 보면은, 어, 어떤 걸 볼까? 데일리 한번, 데일리랑 에스퍼맨 나오는 거 보겠습니다.
에스퍼맨, 우리 지구 방위선단과는 전혀 통신이 안 돼요.
지금 그 스마트폰으로 찍고 있어가지고 지금 화질이 지금 보는 것보다 더 좋은데요.
실망하기엔 아직 일러. 데일리, 방위선단에 계속 신호를 보내봐.
오 탄은 이제 해외에서, 해외 로케이션으로 해외에서 이제 태국에서 촬영을 했는데, 이 오 탄이 천구백팔십팔 년 칠월 여름에 개봉을 했을 겁니다.
에스퍼맨, 이상한 물체가 레이더에 잡혀요.
예. 근데 이렇게 팔십 년대 해외에서 영화를
뭘까 분명히.
확인해보자, 에스...
좋아, 다가보자고.
찍는다는 게 정말 대단한 일이었죠. 근데 에스퍼맨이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심형래가 아니라는 말이 있습니다.
에스퍼맨, 저건 어떤 파괴된 우주선의 잔해예요.
그 심형래가 오 탄 중간까지 찍다가 뭐 스파크맨으로 뭐 이렇게 뭐 찍었다는 말이 있는데, 예, 그래서 이제 심형래가 아니기
음, 그렇군. 무엇인가에 당해.
에스퍼맨, 저, 저길 보세요.
때문에 뭐 마스크를 썼다라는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.
아니, 저건
아, 이 데일리 이분 이름을 모르겠네.
지구방위 우주선?
네.
우리가 너무 늦었어요. 너무너무 참혹해요, 에스퍼맨.
그러면은 부가 영상, 부가 자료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티비 광고. 아, 월간 우뢰매 그 잡지로도 나왔잖아요.
나왔다. 창간호 월간 우뢰매.
예.
신나고 재미있는 영화와 만화가
아마 오 탄이 개봉하기 전에 월간 우뢰매가 이게 팔십팔 년 팔월에 창간을 했, 했습니다.
세계 유명 만화 영화와 김청기 감독이 만든 합성 영화도 연재되는 월간 우뢰매.
그래서 우뢰매가 총
창간호 월간 우뢰매를 구입한 어린이 삼천 명을 추첨하여 뉴머신 우뢰매 오 탄 영화 촬영본을 특별 기념으로 드립니다.
이십 권까지 나왔을 거예요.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에 창간을 해서 천구백구십 년 삼월에 폐간을 했는데, 아, 이거 월간 우뢰매 잡지 서점 지나갈
어린이를 위한 귀한 잡지 월간 우뢰매는 뉴머신 우뢰매 오 탄 장면에 움직이는 부록도 있습니다.
사단이 나오는 월간 우뢰매.
때마다 사고 싶었는데, 아, 진작에 좀 사둘 걸 그랬어요. 예, 뭐 촬영 한 장, 스냅 사진. 태국에서 촬영을 했는데 날씨가 굉장히 더웠다고 합니다. 예, 그리고 심, 그, 김청기 감독 아들, 아들도 출연을 했죠.
예. 근데 오 탄은 어, 아마 어, 본전? 본전은 거뒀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 당시에 이제 후레쉬맨도 나오고 해가지고 이런 뭐 우뢰매가 오 탄까지. 근데 심형래가 나와서 예, 장인한 예, 일 탄 시맨으로도 나왔죠. 오 탄에선 추장으로 나오고. 예, 그러면은 육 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외계에서 온 우뢰매 제삼 세대 우뢰매 육, 예, 육 탄 블루레이를 켜봤습니다. 어, 데일리가 또 바뀌었죠. 예, 엄박사 나오고요. 어, 조금산, 개그맨 조금산이 나오네요. 예, 육 탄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서, 예, 그리고, 어, 이게 뭐였더라? 그 에스퍼맨과 데일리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복장인 것 같습니다. 예, 육 탄. 예. 그 육 탄은 보미와 차돌이가 바뀌잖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에스퍼맨이 심형래가 아닌 개그맨 한종호가 출연을 하게 됩니다. 예, 한번 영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뭘 보지? 예, 한번 뭐 이거 애니, 애니메이션 한번 보도록 하죠. 이게 이 세대 우뢰매죠. 이 세대 우뢰매. 근데 우뢰매 육 탄은 폭망했습니다. 예, 흥행에, 어, 실패를 하죠.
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가야 한다더니 지금 우리가 그 상황이군.
근데 누구, 어, 데일리가 아니라 누구야?
말문의 벽을 어떻게 뚫어야 할지가 걱정이에요.
<laughs>
너무 걱정 말아요. 해낼 거예요.
예, 한정호 배우죠. 한정호 배우는 키가 백팔십이나 됩니다.
제발 엄마 살아계세요.
그리고 신인 개그맨인데, 어, 좀 무리수를 두었던 게 아닌가.
에스퍼맨이 우리를 돕기 위해 가고 있어요.
예, 우뢰매가 심형래였기 때문에 뜬 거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한정호 배우가 그 심형래만큼의 그런 좀 바보 역할을 소화하기에는 좀 무리였을 것 같습니다.
그들의 적지에 거의 다 온 듯해요. 그들의 레이더에 잡히지 않게 고도를 낮춰야 해요.
동감이.
예, 우뢰매 육 탄은 아쉽게도 좀 흥행에 실패해가지고 그 이후에 이제 극장판으로 나오지 않게 되죠. 예, 그러면은 상위 메뉴로 가서 한번 부가형, 부가 자료 같은 거 한번 보-, 보겠습니다.
화산섬 유관에
우뢰매 육 탄, 예, 프라모델, 예, 촬영 현장 스냅 사진. 우뢰매 육 탄 스냅 사진이고요. 예, 뭐, 예, 차돌이죠. 차돌이랑 보미도 바뀌고 해서 우뢰매 약간 좀 우뢰매 느낌이 좀 안 들었습니다. 이게 복장도 좀 바뀌고, 음, 이게 업그레이드 돼서, 예.
예, 심형래가 나왔으면은 어땠을까 싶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이제 그 비디오 버전인 칠팔구 한번 칠팔구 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외계에서 온 우뢰매 칠팔구. 예, 비디오판이죠. 비디오판. 비디오판은 뭐 안 봐도 비디오라서 이거는 뭐 볼 필요가 없는데, 예, 돌아온 우뢰매, 에스퍼맨과 우뢰매, 무적의 파이터 우뢰매. 이거 칠팔구 편은 그냥 비디오 버전입니다. 어, 부가자료가 좀 많은 것 같은데, 비디오 광고? 관련 자료, 우뢰매 수집품. 칠팔, 우뢰매 수집품 전시 한번 볼까요? 음, 예, 레노버님. 아, 정말 레노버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, 제가 우뢰매 관련된 비디오, 뭐 이렇게 디브이디로도 출시를 했었고, 이번에도 블루레이로도 출시가 됐는데, 아, 아쉽게도, 어, 블루레이는 한정판이라서, 예. 근데 이제 우뢰매에 대한 추억은 누구에게나 다 있기 때문에요. 예, 레노버님한테 감사드리고, 또 하비플렉스, 제작해주신 하비플렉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. 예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